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폴스타2의 시승 시간입니다. 오늘 시승 코스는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짧아서요. 뭔가 구체적으로 느낌을 전해드리기에는 살짝 모자란 감이 없지 않습니다만 뭐 첫인상을 전해드리기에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지금 저는 경기도 외곽에 나와 있는데요. 폴스타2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다는 걸 도로 위에서 느낄 수 있어요. 제가 아까 여기 오는 길에 차선에서 신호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옆에서 누가 빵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옆에 살짝 봤더니 이 앞에 있던 차가 점점 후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뒤에 있는 차는 놀랐겠죠? 근데 계속 후진을 하는 겁니다. 저랑 눈이 맞을 때까지. 그래서 눈이 맞아, 너 왜 저래? 이러고서 눈이 맞았는데 그 차 이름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laughs> 뒤에 있는 차 얼마나 놀랐겠어요. 혹시 뭔가 못 보던 차가 보인다. 근데 꽤 멋있다. 근데 그래도 그렇게 위험하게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차 이름은 폴스타2고요. 제가 지금 시승하고 있는 폴스타2는 롱레인지 듀얼 모터 모델이에요. 300kW, 최대 출력이 300kW예요. 그러니까 400마력이 좀 넘고요. 406마력? 그리고 660Nm입니다. 그러니까 킬로그램 미터로 환산하면 67, 8 정도 될 거예요. 되게 센 거예요. 이 차는 되게 힘이 센 차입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생각해 보시면 조금 더 빠를 텐데요. 그게 이 차는 지금 4.7초. 그러니까 빠르죠. 제가 시속 100km 가속 시간이 좀 생각보다 빠른데 이런 느낌이 드는 시간은 4.5초 정도거든요. 4.5초보다 좀 더 밑으로 내려가면 트랙을 달려도 재밌겠는데 그런 생각이 드는 정도고요. 4.7초라도 굉장히 빠른 겁니다. 그리고 토크도 세기 때문에 이 차를 타고 달릴 때는 초반 가속이 좀 셉니다. 시원하게 달리실 수 있어요. 지금 쭉 뻗은 길에서 좀 달려봤는데요. 시원하게 시원하게 가속을 합니다. 배터리가 밑에 깔려있고 78kWh 주행 가능 거리가 334km 정도 이렇게 되니까요. 그 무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배터리의 무게가 아래쪽에 깔려 있다. 그래서 고속 주행할 때는 꽤 빠르다. 지금 이렇게요. 굉장히 빠르게 달릴 수 있다. 뒤에 지금 놓여있는 짐들이 살짝 뒤로 밀리는 정도입니다. 제가 아까 같이 시승하고 왔던 동료 기자가 있었는데요. 카잼TV의 이재림 기자랑 같이 시승을 하고 왔는데 뒷좌석에서는 꽤나 이렇게 목이 뒤로 살짝 젖혀지는 그런 정도의 힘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운전석에서는 그렇게 뭐 심하게 느껴지진 않고요. 뭐 아무래도 제가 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우리가 전기모터, 그러니까 전기차의 이 가속 성능에는 어느덧 조금 익숙해진 느낌이 있어서 내연기관에서 첫 번째 전기차로 폴스타2로 넘어오신다, 뭐 이런 경우에는 좀 강력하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 지금처럼요.
이게 네, 생각보다 굉장히 빠릅니다. 굉장히 빠르고, 우리가 볼보랑 아무래도 완전히 분리된 회사라고 해도 볼보를 많이 떠올리실 수밖에 없을 텐데요. 볼보의 주행 감각의 특징은 담백하고 차분하다는 데 있거든요. 하지만 달릴 때는 모자람 없이 달릴 수 있다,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폴스타도 같은 맥락 위에 있습니다. 이 폴스타2의 경우는 사실 폴스타라는 브랜드 안에서는 엔트리급이죠. 볼보에서는 40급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XC40이나 V40 뭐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일 텐데 달릴 땐 좀 재미가 있네요. 그죠? 오늘은 노면이 좀 얼어있기 때문에 그렇게 무리하지는 않겠습니다. 달릴 때 되게 조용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전기차가 조용한 것도 있지만은 이 전체적인 패키징에서 오는 차분함이 안에서도 느껴지는 게 있습니다. 지금 밑에가 과속을 방지하기 위해서 약간 이렇게 요철이 반복되는 구간이었는데요. 이런 데서는 당연히 소음이 좀 올라오고요. 시속 70km로 맞춰서 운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런 느낌이 있고, 첫인상은요, 제가 실내 공간에 전시된 거를 보다가 이제 이 차를 운전하려고 나가는 길에 딱 들어왔을 때 첫 느낌은 생각보다 차가 굉장히 콤팩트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실내에서 봤을 땐 좀 큰 차라고 생각했거든요. 그게 이 차가 면이 강조된 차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 언뜻 봤을 때는 그 존재감이 적지 않은 차지만 실제로 차 도로 위에서 다른 차들이랑 섞여 있으면 되게 콤팩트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 폴스타의 디자인 큐 중에 하나가 큐브잖아요. 전시장에서, 그러니까 론칭 행사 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되게 담백하게 면을 살리고 거의 정육면체에 가까운 큐브를 디자인 큐로 삼아서 행사장에서도 그거를 어떤 언어로 계속 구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 폴스타2도 라디에이터 그릴 앞에 보면 무수히 많은 네모들이 있죠. 그 큐브가 있는데요. 그 괴텐버그에 있는 폴스타 본사도 굉장히 엄격한 큐브 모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 앞으로도 계속 가져가는 심플한 모양의 최대한 담백한 모양의 정육면체에 가까운 큐브인데요. 그런 형태가 묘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혼자 있을 때는 차가 존재감이 있어 보이고 도로에서는 또 컴팩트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생각보다는 조금 딱딱한 편이에요. 운전석에서는 유럽차, 독일차 느낌에 익숙하신 분들은 신나게 위화감 없이 타실 수 있는 정도의 느낌입니다만, 뒷좌석에서는 조금 딱딱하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제가 이따가 뒤에 앉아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회생제동은 3단계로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완전히 끌 수 있고요. 낮음, 표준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표준으로 세팅하시면 one pedal driving이 가능한 정도예요. 저는 지금 낮음으로 세팅을 해놓고 있는데요. 이 표준으로 만약에 세팅을 해놓고 뒷좌석에 누군가와 동행을 한다, 뭐 가족이나 친구들이랑 어딜 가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아마 굉장히 많이 운전을 신경 써서 하셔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회생제동이 걸리는 정도가 생각보다
200m 앞 고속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셉니다. 네, 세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세다는 건 그만큼 배터리를 세이브할 수 있는 여지가 크다는 말이기도 하겠죠. 낮음으로 해놓고 운전을 하면 조금 일상적인 느낌에 가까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걸 끄면 타력주행이 약간 글라이딩 하는 느낌이 들 정도예요. 그러니까 배터리를 어떻게 아끼느냐, 내가 달리다가 관성주행을 길게 하는 식으로 아끼느냐, 혹은 표준으로 해놓고 one pedal driving을 하고 회생제동을 최대화하는 식으로 아끼느냐, 이걸 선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행 감각은 사실은 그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실내에서 느껴지는 감성들이 있습니다. 지금 저는 플러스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는 롱레인지 듀얼 모터 모델을 시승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제가 원목 느낌을 지난번에 론칭 행사에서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지금 시승하고 있는 차의 원목은 애쉬 그레이예요. 검은색 나무 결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담백한 느낌이에요. 이 앞에도 재질이 약간 우레탄, 밑에는 천, 그리고 이 밑에 애쉬 그레이 이렇게 돼 있어서 tone on tone입니다. 밝은 회색, 짙은 회색, 손잡이에 약간의 크롬, 그리고 이렇게 송풍구에 약간의 크롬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되게 심플해요. 만약에 이런 차를 타고 있는데 뭐 네이비 수트, 그리고 화이트 셔츠, 혹은 뭐 짙은 그레이 수트 이렇게 입고 있으면 되게 이 차랑 잘 어울리는 그런 착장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는 익스테리어에는 크롬이 전혀 없어요. 크롬 delete죠. 사실 크롬을 만들 때 환경오염 물질이 굉장히 많이 배출이 되기 때문에 환경을 좀 신경 쓴다 싶은 브랜드들은 크롬을 점점 없애고 있는 추세입니다. 미니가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모델 출시하면서 크롬을 다 없애고 검은색으로 했잖아요. 덕분에 뭐 웅이 아버지 닮았다, 초반에는 그런 별명을 얻기도 했습니다만, 좀 깊이 생각해보면 그것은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여러 가지 흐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점점 크롬을 보기 힘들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크롬이 없어지면 좋은 거는요, 사실 중국 시장에서는 크롬이 있는 것이 유리합니다. 중국 시장은 좀 반짝이는 걸 좋아하고 권위적인 것을 좋아하는 무드가 있기 때문에 크롬은 좀 그런 느낌을 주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고급차들 보면 크롬 되게 많이 썼는데 요즘은 사실은 그렇지 않죠. 조금 더 매트한 느낌, 그리고 평면적인 느낌으로 가는 게 환경을 보호하는 이미지도 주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차가 담백해 보이고 세련돼 보이는 느낌이 들죠. 폴스타 같은 경우는 그런 이미지를 좀 극단으로 몰아갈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 같아요.
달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롱레인지 듀얼모터 선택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약간의 커브를 지금 탈출하고 있는데요. 재미가 있네요. 재미가 있습니다. 이 딱딱함은 사실은 장단점이 있죠. 운전하는 사람은 신나게 운전하실 수 있을 테지만 아마 뒷좌석에서는 약간 피곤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폴스타의 뒷좌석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거든요. 제가 아까 40 정도의 레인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그먼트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디까지나 컴팩트한 느낌이기 때문에, 그리고 크로스오버의 장르죠. 쿠페형 이지만 약간 볼보 라인업의 V 같은 느낌? 그러니까 해치백도 아니고 세단도 아니고 쿠페도 아닌, 지붕 라인을 생각하면 쿠페의 모양이지만 자동차 자체의 성격을 생각하면 살짝 좀 오프로드까지 커버할 수 있겠다, 뭐 그런 느낌이 충분히 드는 장르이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종합을 해보면 운전의 즐거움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조금 만족시킬 수 있는 정도의 세팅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둘 정도라면 아마 모자람 없이 이 차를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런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고 타겟팅 하는데 집중을 한 것 같습니다. 앞에는 12.3인치 계기판이고요. 이 옆에는 세로형으로 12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있는데요. 여기가 되게 높이 올라와 있어요. 이거는 약간 안정감이 들죠. 그리고 요 밑에는 살짝 서류 같은 거, 뭐 이게 뭐 두 가지 논란이 있었죠. 폴스타2 처음에 출시했을 때 컵홀더가 세로로 두 개가 있다, 뭐 없다, 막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아닙니다. 여기 올리면 한 개 더 있어요. 여기 한 개 더 있고, 그리고 여기 하나가 있죠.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요, 이거 그렇습니다. 싱글이거나 둘인 가족이 모자람 없이, 혼자 탈 때는 보통 여기에 있잖아요. 이게 너무 뒤에 있어서 사실은 컵홀더를 꺼낼 때 이렇게 꺼내야 되긴 합니다만, 그것은 이 앞부분의 담백함을 유지하기 위한 선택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 덕분에 휴대전화를 이렇게 편하게 놓을 수 있고요. 이 키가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이 키가 되게 예쁩니다. 키도 되게 매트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앞에가 되게 좀 차분하고 담백한 느낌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조수석에 누군가 탄다면 이제 컵홀더를 여기 있는 걸 쓰시면 되는 거죠. 뒷좌석에는요, 가운데 이걸 이렇게 내리면 두 개 컵홀더가 있고요. 전기차를 만들 때 요즘은 날렵하게 쿠페형으로 깎는 게, 지붕 라인은 쿠페형으로 하는 게 유행이니까, 그리고 그게 차가 확실히 좀 이렇게 멋있어 보이는 느낌이 들죠. 그렇기 때문에 밖에서 볼 때는 저거 되게 비율이 특이한데 아래는 도톰하고 위에는 날렵하니까요. 근데 안에서 딱 느껴지면, 뒷좌석에 타면은요, 이렇게 하면 여기가 아마 닿으실 거예요. 이 C필러 쪽에. 밖에서 보면 되게 깔끔한 느낌이 들 거예요. 하지만 안에서는 살짝 살짝 관자놀이 정도가 닿을 수도 있다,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앞좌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뭐 역시 디자인을 이렇게 하기로 선택한 이상 실내에서는 당연히 느낄 수 있는 거겠죠. Frameless 사이드 미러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것도 되게 신기한데요. 조작을 하면 사이드 미러 전체가 돌아갑니다. 이렇게 안에 있는 유리만 조작을 하는 게 아니라 사이드 미러 전체가 이렇게 움직이는 형식이고요. 이것은 만족도가 되게 크네요. 폴스타2는 전체적으로 되게 평면적인 느낌, 그러니까 밋밋하다는 게 아니라요, 디자인적으로 평면적인 느낌. 최대한 심플하고 최대한 군더더기 없고 군더더기 없는데 더 뺀 느낌의 차예요. Frameless 사이드 미러만 봐도 그렇고요. 그리고 재밌는 건 시트 엉덩이 쪽에 센서가 있어서 앉는 순간 차가 달릴 준비를 합니다. 그러니까 따로 뭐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이 없어요. 당황하지 마시고 내가 이 차에 앉는 순간 이 차는 달릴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앉으면 이 밑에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이제 기어를 R이나 D로 바꾸고 운전을 시작하십시오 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그것만 봐도 이 폴스타2가, 폴스타라는 브랜드가 얼마나 seamless한 경험에 집중하고 있는가, 그걸 아실 수 있죠. 이런 건 참 재밌어요. 브랜드마다 얼마나 편리하게 사람의 동선을 단순화할 것인가, 이것을 집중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전기차 시대를 맞아서 이런 점에서도 약간의 플러스랄까? 그것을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편하실 거예요. 실제로 운전을 해보면 더 편하게 접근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리야, 폴스타2 시승하러 가자.
안내를 원하시면 안내 시작이라고 말씀해 주세요.
다시 돌아가고 있는 길입니다, 여러분. 뒷좌석 승차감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지금 시점에 제가 궁금해지는 건 싱글모터, 그러니까 롱 레인지 싱글모터 모델인데요. 그걸 시승을 해보면 일상적인 주행에는 훨씬 더 적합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뭔가 되게 빠르게 달릴 욕심은 없습니다 라는 태도로 폴스타2 혹은 전기차를 접근하신다면 그렇게 뭐 욕심내시지 말고 싱글모터 선택하셔도 되지 않을까? 거기에 이제 한 두 가지 옵션 정도, 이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까지 선택하고 싶으시다면 이제 플러스 패키지를 선택하시면 되겠죠. 하만카돈이 아닌 스피커가 좀 궁금한 상태예요, 저는 지금. 왜냐하면 이 하만카돈의 오디오 시스템이 볼보에는 XC40이나 뭐 인스크립션 선택하면 오디오 시스템 바워스 윌킨스, 그리고 R 디자인에는 이제 하만카돈이 들어가는데, 그 수준이 굉장하거든요. 근데 이 하만카돈은 약간 조금 더 대중적인 세팅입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음악을 좀 들어봐야겠지만 하만카돈이 아닌 상태의 스피커로 들었을 땐 어떨까? 그래야지 구체적으로 어떤 옵션을 선택하시라고 말씀드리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Panoramic sunroof도 사실 이 하만카돈 스피커랑 같은 패키지에 묵혀 있는데, 운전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panoramic sunroof가 막 그렇게 그렇게 필요하진 않거든요. 그리고 이 차의 성격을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아마 앞좌석에 앉는 분들의 라이프스타일에 훨씬 더 포커스가 되어 있는 그런 차여서 panoramic sunroof랑 하만카돈 스피커를 선택을 하느냐 마느냐를 그것을 판단하려면 플러스 패키지가 적용이 안 돼 있는 차를 좀 타보고 싶은데, 좀 궁금한데요. 궁금합니다. 지금 드는 생각은 만약에 제가 산다면 롱 레인지 싱글 모터 한번 경험을 해보고 싶고, 플러스 패키지가 적용이 안 된 걸 타면 어떤 느낌일지도 굉장히 궁금한 그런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 최대한 눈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시각적으로 담백한 느낌을 주고 심플하게, seamless하게 그런 이미지를 구현하는데 이 차는 집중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앞부분의 면을 굉장히 넓게 쓰고요. 이런 tone on tone의 매너라거나 그리고 익스테리어에서 느껴지는 여러 가지 감성, 그런 것들을 다 맞춘 것 같습니다. 역시 디자이너 출신의 CEO가 있는 회사답죠? 디자인에 많은 것들을 몰아줄 수 있는 그런 토대 위에서 폴스타는 지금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폴스타2 시승해보니까 그런 게 점점 더 느껴지고요. 이 차의 어떤 매력에 딱 꽂히면 분명히 소구하는 감수성이 있거든요. 저희는 곧 다른 사양의 폴스타2 시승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굉장히 굉장히 호기심이 생기고요. 이 차 되게 재밌네요. 재미있는 관점을 가지고 있는 새로운 브랜드입니다. 지금까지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